몸이 아픈 사람은 회복하기 위하여 기도하고, 사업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은 문제 해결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고 매일 자신의 상황이 좀 나아졌는지 바라봅니다. 하지만 그렇게 응답만 바라보며 기도하면 조급증에 시달리게 되고 결국 기도해도 소용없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중도에 기도를 멈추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다릅니다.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주님이 함께 하심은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백부장에게는 종의 병이 낫는 것보다 예수님의 존재가 훨씬 컸습니다. 만약 종을 살리는 것이 더 크고 중요했다면 백부장은 무슨 일이 있어도 예수님을 붙잡고 늘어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종의 머리에 직접 손을 얹고 힘을 다해 기도해달라고 요청했을 것입니다. 만약 그랬다면 그는 예수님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기적을 바라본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믿음은 응답이 없으면 주님을 떠나는 믿음입니다. 하지만 백부장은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시며 말씀 한마디로도 능치 못할 일이 없는 분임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주님, 굳이 저희 집까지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말씀만 하옵소서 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도 기적을 기대하는 믿음이 아니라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주목하는 믿음입니다. 그래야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결과를 주님께 맡길 수 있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 주님, 저는 기도할 줄도 모릅니다. 그저 주님 앞에 나와 머리 숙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겠습니다. 라는 이 고백 하나로 충분합니다. 주님은 그런 기도에도 역사하십니다. 답답한 마음만 쏟아놓고 주님이 역사하실 틈도 없이 계속 말만 하는 기도는 오히려 우리 마음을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한 시간을 기도하겠다고 결단하고 말씀을 읽고 찬양을 하고 가만히 주님의 임재 안에 머물러 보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주님의 역사, 주님의 임재, 주님의 말씀이 다가옵니다. 주님은 그렇게 조용한 기도 속에서 가만히 주님을 사랑하고 머무는 그 자리에서 가장 깊이 역사하십니다.